자, 안녕하세요, 진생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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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즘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벌을 잘 많이 못 봤어요. 지금 이제 비가 그쳐가지고 오늘은 우천이라 휴무, 휴무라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벌들이 지금 이렇게 있는 거는 금방이랑 말벌이랑 전투를 치렀다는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어휴, 여기도 보면 말벌이랑 싸워서 이놈은 단 공격을 하는 거는 아닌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벌이 지금 오늘이 이십 일이니까 거의 이제 얘네들이 자, 제가 화분을 하나 올려주고 왔습니다. 지금 거의 이제 거의 만상벌, 만상은 안에 벌은 꽉 찼고요. 지금 이제 무기밀 꽃이 핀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한 장씩 이렇게 이, 시, 이 시기에 넣어주시면 벌은 저 개체가 유지가 돼요. 이게 지금 이 시기가 무기밀 때 되면 화분이 없기 때문에 산란이 막 급하게 줄어요. 그때는 이 화분을 한 장씩 넣어주시면 얘네한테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런, 그런 게 이제 키우시면서 팁이에요. 요것도 벌도 얘도 얼굴만 봅시다 우리. 아이고. 벌이 확 줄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왔으니까 안에는 안 보이겠네. 이게 꿀이, 꿀이 많이 들어오는 벌통들은 세력이 좋아야 돼요. 그래야, 그래야 이게 예, 꿀 유입이 많이 되고요. 지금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봐, 봐주셔야, 관심을 가주셔야 벌들이 아, 잘 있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죠. 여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말벌 트랩을 이제 설치를 해야 돼요. 말벌 트랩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이거 아웃, 이거 아웃, 요건 아웃 건데 열어본 이유가 지금 보시면 저 엊그저께 왔을 때 보니까 소비를 중간중간 벌려서 넣는 거야. 그러면 더 잘 질 줄 알고, 더 잘 질 줄 알고 이렇게 져놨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그래서 내가 빼고 한쪽으로 다 몰아놨어요. 이, 이 친구는 지금 중간중간에 소비가 들어가면 더 잘 될 줄 알고 더 조소를 더 잘 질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벌들이 지금 저거 저거 저거는 이게 반도 안 되는 벌인데 좀 더 한번 보실래요? 보실게요. 지금 벌이 세력이 왜 이렇게 이렇게 안 좋아지냐면, 달라는 벌 양을 보세요. 이게 이게 뭐 저거 저보다 훨 많았던 양인데 배는 많았던 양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내가 정리를 그때 해놓고 간 이유가 지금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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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중간중간에 소비를 껴놓은 거예요. 여기다. 이 친구는 이렇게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더 잘 짓는 게 아니라, 그리고 이, 이 친구가 이 격리판이 있는 이유를 잘 모르, 이해를 못해요. 이 격리판은 얘네들이 최대한 열, 열을 뺏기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게 격리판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너머에 있는 애는 여기서 벌이 넘치면 일로 넘어가요. 격리판 뒤로. 지금 이 벌 양이 지금, 지금 이, 그 정도 돼서 있었던 벌 양이면 지금 여기 더 꽉 차야 돼요. 지금, 지금 제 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벌을 키우는 그, 그 노하우예요. 그리고 이, 내가 이 친구한테도 얘기를 해줬는데, 지금 무기밀이라서 꿀이 많이 없으니까 지금은 화분을 하나씩 올려줘라. 근데 저번에 여, 여기 갖고 왔으면 하나씩 올려주는데, 아이고, 씨. 이샤샤샤. 이게 얘 반도 안 되는 벌량이었거든요, 얘는. 저, 근데 얘가 지금 내가, 제가 보기에는 얘가 더 많이 더 성해졌을 수도 있어요. 아니, 안, 아닐 수도 있는데, 벌량이 저기 훨씬 많았으니까. 자, 얘 보시면 얘는 지금 보시면, 저는 화분떡을 저번에 올려주고 왔는데 지금 먼저 먹고 있죠. 이거 많이 먹었네요. 지금 얘는 여기까지 넘어왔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또 넘어왔네. 여기까지 넘어. 이거 저번에 이게 다 해주고 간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증손을 하면, 자 보시면 이것도 무소초로 넣어준 건데, 그때 이게, 이게 세 장벌밖에 안 됐어요. 자, 지금 뛰는 건 좀 무리가 이렇게 이 벌이, 벌 양을 보면 이 벌이 훨씬 성한, 성한 이유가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무기밀이라 그랬잖아요. 무기밀은 벌이 할 수 있는 저 꽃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안 피는 시기를 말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그 시기에는 양봉 같은 경우는 그 시기에는 화분떡이나 사양을 해요. 그러니까 올려주니까 저 산란을 유도를 해가지고 계속 산란이 유지가 되는데, 토종벌 같은 경우는 이 개량벌통에 키우면 유지가 안 될 가능성이 커요. 산란이 확 줄죠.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떡을 올려주시면 벌이 잘 나가는 거예요. 더. 그냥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분떡이 없는 시기에, 꿀이 없는 시기에, 꿀은 그렇다 치지 뭐 화분이, 화분이 사실상 그거잖아요. 애기들 봉아들 먹이기 때문에 산란이 확 죽는다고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팔월 초쯤 되면 이렇게 보시면 꽃이 없어요, 별로. 꽃이 그냥, 그냥 보시면 그냥 눈으로 봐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시기에는 화분떡을 한 다섯 박스 정도 구매를 해서 다 올려줘요. 화분떡 한 장씩. 대신에 개량벌통에서만 올려주는 거예요. 일반 저 뭐야. 왜? 응? 왜 여기까지 왔어? 응? 제가 지금 이게 삼 년차 됐는데, 삼 년차. 이게 마르는 것 같다. 어? 야! 너 마르는 거야? 아씨, 이게 또, 이게 또 문제야. 벌이 이렇게 됐으면 이유가 있는데, 이거, 벌이 이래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가 설명을 해주는 게, 아, 우리 벌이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있으면 올려줘요.
벌은 그래서 이 관심이에요. 관심을 안 가지면, 아, 여기도 혹시 말벌 때문에 엄청, 이게 말벌 때문에 그래요. 말벌이 여기다 페로몬을 쏘면 지네들이 페로몬을 없애려고 저렇게 다 붙여놔요. 벌들이, 벌들이 이렇게 이제 하시면서 키우실 줄 알아야, 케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벌들이 생태를 보고. 안 그러면 벌들을 키우기가 힘들어요. 응? 응? 이 새끼 이 늦분봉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이제 내려와가지고, 아, 벌들이 저렇게, 아, 힘들어. 야, 이놈의 새끼들, 아, 들어가! 들어가! 아, 얘, 얘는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왜, 너는 또 왜, 왜, 왜. 야, 너 비 맞고 왔어, 이 새끼. 지금 브라마거든요? <laughs> 근데 브라마인데 점점 작아져, 이렇게 닭이. 원래 엄청 저 대형 닭이거든요? 에? 금방 왔어요. 어.
얘가 지금 낯설어. 내가 가끔마다 한 번씩 오니까 옛날에는 내가 핸들링 됐거든요. 제, 저, 나 있는 데까지 보듬었는데 내가 한 일 년 가까이 안 오니까 얘가 또 나를, 얘, 아씨, 아는 놈인가. 아는 놈 같기도 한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꼭꼭꼭꼭. 꼭꼭꼭꼭. 얘는 모르는 사람이 오면 저 갓을 확 펴요. 오, 너 이거 풀렸어? 네, 예. 예, 오드아이 눈이. <laughs> 예, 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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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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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너, 그, 왜, 왜, 왜? 어... 예?